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북한 삼 대 세습 김정은이가 내려오지는 못하는 이유가 바로 대한애국당 여러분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이고 자유시장경제고 법치고 반공이고 멸공이 살아있는 이곳, 애국당 동지 여러분들이 있는 이곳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 한복판에서 공산당이 좋다고 김정은이가 멋있다고 매력이 있다고 칭송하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단속도 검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국민의 대표방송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그 시간에 이 자를 인터뷰해서 전국에 방송했습니다. 여러분, 이러고도 아직 대한민국이 적화되지 않은 것 같습니까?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등 포함해서 지상파뿐만 아니라 모든 언론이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제이티비씨의 태블릿 피씨를 기점으로 일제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거의 테러 수준의 보도를 했습니다. 편파, 왜곡, 조작, 선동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알고 봤더니 이들이 왜 이렇게 했는가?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좌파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고, 그 이유가 바로 저 민족의 원수 한민족 반인류범죄단체인 북한의 김정은에게 이 나라를 주려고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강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나라, 이 좋은 나라, 전 세계가 경탄하는 이 나라를, 아니 총 한 방 쏘지 않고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하다니, 여러분 막읍시다!
개새끼를 죽여라!
막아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선 이후에 이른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삼백여 명의 애국지사 우파 인사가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감옥은 애국 우파들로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 두 분이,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단 십 원의 뇌물도 받지 않았는데 삼십삼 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선고를 받고 감옥에 계십니다. 대통령 두 분에다 네 명의 국정원장이 들어가 있고 많은 애국지사들을 구속, 수감, 압수수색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녕 촛불혁명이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이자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전에 국민의 소요 사태에 대비해서 기무사가 대비한 문건을 쿠데타 음모라고 몰아세우더니 결국은 기무사를 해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세월호 현장에 약 삼십육만 명의 군장병들이 나서서 희생자를 돕고 인양하고 구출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당연히 기무사가 활동을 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오 년의 시간 지금 어찌하여 그들은 이런 숭고한 국가 국민을 지키고 보호하려는 활동을 사탁이라는 딱지를 붙여서 저 아무 죄 없는 이재수 장군을 수갑도 채우지 않은 채 구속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더 얼마나 많은 애국지사들이 피를 흘려야 하고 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신해야 합니까? 저항합시다! 싸웁시다!
싸웁시다!
여러분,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민주노총 등등 해서 대한민국은 이미 좌파 세력이 장악을 했고 그 세력의 목표는 바로 북한과 잘 지내는 것, 아니 북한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갖다 바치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 선배들이 피땀 흘려 지킨 나라고, 목숨 바쳐 지킨 나라고, 먹고, 먹고 싶은 것 먹지 않고 입고 싶은 것 입지 않으면서 만든 대한민국의 학약의 기적입니다. 우리가 지킵시다! 지킵시다! 여러분, 김제동이만 쫓아낸다고 대한민국이 안전해지겠습니까? 케이비에스 양상동 사장을 내친다고 케이비에스가 조용해지겠습니까? 장관 몇 사람, 사회운동하는 사람 몇 사람, 정당 대표를 내보낸다고 대한민국이 안전해지겠습니까? 그 핵심은 바로 문재인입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시장경제, 그리고 언론의 자유, 법치를 망가뜨리고 붕괴하고 나라를 무너뜨리고 있는 이 문재인을 끌어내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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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정권을 즉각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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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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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애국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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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